트렌드라는 회사고요.
네.
트렌드 회사의 브랜드명은 비반트라는 브랜드입니다.
아, 그래요?
예.
생각보다 그렇게 비싸질 않네요, 세트가.
<laughs>
요게 지금 제가 고른 요게 여기 원래 인터넷가가 20만 원인데 지금 여기서 14만 원에 세트를 한답니다.
지금 이게 인터넷가가 이제 20만 원인데요. 예. 지금 이제 프로모션으로 14만 원.
예, 프로모션으로. 예. 하여간 이런 종류를 지금 여기서 하고 있는데 여기는 이거는 또 저기 저거네요.
예, 이 one wall 수전이죠.
이것도 마찬가지고 이거는 저기
네, 맞습니다. 이제 one wall 수전인데 이건 이제 디자인이 들어가 있는.
요거는 이제 그 부엌에서 쓰는 것들이 많이 쓰겠네요.
요거는 이제 하부장이나 그 카운터 세면기에 들어갈 때 그때 이제 쓰는 용도로
아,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저거는 저기 있는 것들은 뭐예요?
long body라고 해요. 네?
여기 있는 것들은 뭐예요?
아, 요것도 다 세면기.
세면기, 세면기용으로 쓸 수 있는 거.
예, 세면기 수전. 네, 맞습니다.